한국은 인구 약 5,200만 명, 면적 10만 3,290제곱킬로미터, GDP 규모는 1조 6천억 달러가 넘어 세계 10위권 안에 드는 나라로 실제로 소국이라고 할 수 없는 나라입니다. 한국의 자원과 인구, 경제력 규모로 볼 때 유럽과 중동에 두면 그 지역의 절대적 맹주가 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국은 경제적인 면에서 특히 두드러집니다. 오늘날 세계의 대부분의 국가는 산업화를 완료하지 못했으며 적지 않은 국가들이 자원을 팔아 생계를 유지할 뿐 변변한 산업은 없습니다. 반면 한국은 산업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고 조선, 철강, 전자, 자동차, 신소재, 통신 등의 분야에서 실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2020년 12월 기준으로 철강 생산량 세계 6위, 조선업 세계 1위로 15개 조선기업이 포춘 선정 500대 기업에 진입했으며 1인당 GDP는 34,000달러 이상입니다. 따라서 한국은 아무리 봐도 소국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말하는 군사력 방면에서도 한국은 상당히 실력이 좋습니다. 56만의 군인을 보유하고 있으며 미국화된 기술과 현대화된 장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한국이 보유한 무기체계는 정보화 전쟁도 충분히 수행할 수 있으며 화포와 전차, 군함도 자체 생산할 수 있습니다. 이는 세계의 많은 군사강국들조차 도달하기 어려운 경지입니다. 한국의 국력은 체급 차이가 나는 미국, 영국, 프랑스에는 미치지 못하지만 그 이외의 서방 국가들 앞에서는 소국 혹은 약소국이라고 절대 할 수 없습니다. 2020년 코로나의 여파에도 한국의 1인당 GDP는 34,000달러를 넘었고 선진국의 1인당 GDP 평균인 2만 달러 문턱을 크게 웃돌았습니다. 같은 해에 중국의 1인당 GDP는 러시아와 비슷한 수준인 1만 달러를 막 돌파했습니다. 한국의 국토 면적과 인구는 중국의 저장성과 비슷한 규모입니다. 그러나 저장성의 GDP 총량은 한국의 55%에 불과하며 1인당 국민소득은 절반밖에 미치지 못합니다. 저장성은 이미 중국에서 가장 경제 여건이 좋은 성 중의 하나입니다. 이를 통해 한국의 경제 수준이 매우 높다는 것을 알 수 있으며 한국의 경제발전 수준을 비웃는 것은 정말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한국은 중국과 마찬가지로 가난한 국민들을 바탕으로 발전해왔으며 이는 우리가 배우고 존중할 가치가 있습니다. 1960년대 이전 한국의 1인당 GDP는 95달러로 세계 평균을 밑돌았을 뿐만 아니라 아프리카에도 미치지 못할 정도로 가난했습니다. 당시 한국은 아직 농업 국가였으며 60년 후 한국이 선진국이 될 거라고 믿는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그러나 박정희 전 대통령이 1961년 집권하고 경제개혁을 단행하면서 한국 경제는 질적인 변화를 만들어냈습니다. 한국은 기초교육을 정착시키고 교육의 질을 높였으며 해외에서 열심히 일하고 한국으로 송금하는 등 많은 국민들의 노력을 통해 한국 경제는 충분히 발전할 수 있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서거하고 난 뒤에도 한국은 많은 투자를 유치하고 산업을 이전함으로써 수출지향적 경제를 구축했습니다. 1980년대부터 2000년대 초반까지의 한국의 경제발전 모델은 중국의 경제발전 모델과 정확히 동일합니다. 1990년대 한국은 이미 가난과 낙후를 벗어나고 아시아 4마리 용 중에서 가장 역동적인 나라로 탈바꿈했습니다. 한국은 90년대 말 아시아 금융위기를 극복한 뒤 첨단 산업에 대한 투자 비중을 점차 확대했으며 연간 과학연구비 규모는 GDP의 4.23%로 일본보다 높고 미국에 이어 두 번째로 높았습니다. 미국과 영국은 제조업 공백이 점차 심화되는 반면에 한국의 제조업 생산은 여전히 GDP의 27.2%에 달합니다. 반면 영국의 제조업 생산량은 9% 미만입니다. 오늘날 한국의 산업 생산액은 영국, 프랑스, 이탈리아와 같은 유럽 국가들보다 훨씬 많고 강력합니다. 게다가 한국은 노동 집약적 산업에서 탈피하고 성공적으로 G20에 합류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국은 교육 수준과 문화 수출도 상당히 발달한 나라입니다. 2015년 자료에 따르면 한국 국민의 85%가 고등교육을 받았는데 이는 미국과 일본을 크게 웃돌아 세계 1위에 해당하는 기록입니다. 반면 같은 시기 중국의 고등교육 경험 인구는 전체의 12.5%에 불과했습니다. 고등교육을 받은 많은 한국 국민들은 1980년대 한국 정부의 정상화를 촉진해 군사정권을 해체시켰으며 과학기술, 문화수출, 경제발전을 위한 충분한 인력풀을 제공했습니다. 이것은 매우 인정할 만한 가치가 있는 대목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한류 문화가 일부 동아시아 지역에서만 유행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은 1998년 문화굴기 정책을 수립했으며 세계의 젊은 세대들이 좋아하는 다양한 비디오 게임, 애니메이션, 영화, 드라마 작품을 전 세계에 퍼뜨리고 있습니다. 이 작품들이 전 세계로 흘러들어가 각국 국민에 대한 한국의 호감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국가 이미지를 높이는 것은 보이지 않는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동남아시아의 베트남, 태국 등은 물론 중동에서 가장 보수적인 이란을 막론하고 한류는 팬층이 두껍습니다. 한국 사회는 문화산업 종사자를 존중해왔고 심지어 성과가 좋은 연예인들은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표창이나 대통령 표창을 받기도 했습니다. 한국의 문화 수출이 강세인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코로나의 영향을 받는 2020년에도 반도체 제품의 수출 강세에 힘입어 한국은 세계 15대 경제대국 중 경제성장률이 두 번째로 높습니다. 1961년 개혁개방 당시 아프리카보다 가난했던 한국은 선진국이 되었으며 60년에 걸쳐 부강을 이룬 끝에 산업화 대국이 되었습니다. 중국인들이 한국의 경제발전을 괄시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반대로 한국은 경제발전 과정에서 과학기술과 교육을 중시하고 있으며 이는 많은 후발국들이 배워야 합니다.
많은 중국인들은 한국과 일본이 미국의 날개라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한국 대통령이 군에 대한 지휘권이 없으며 주한미군의 주둔과 함께 한국은 미국의 식민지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한국의 군사력은 유엔 5대 상임이사국에는 못 미치지만 장비가 뛰어나고 훈련이 잘 되어 있습니다. 한국은 기본적으로 대통령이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있는 나라이며 한국 헌법은 대통령이 국가 최고의 군통수권자로 군대를 지휘할 수 있다고 명시돼 있습니다. 즉 평시에는 한국 대통령이 군대를 지휘할 수 있는 충분한 전권이 있고 이른바 대통령이 군인을 통솔할 수 없다는 말은 사실이 아닙니다. 실제로 1960년대부터 1980년대 말까지 대통령은 군대를 매우 자주 동원했으며 매번 미군에게 조언을 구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한국의 군의 전시작전 통제권이 없는 이유는 전쟁 시에 주한미군과 통합을 용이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미군을 수용하는 것은 실제로 한국에 많은 이득을 안겨주었습니다. 주한미군은 수만 명에 불과하지만 한국의 안보에 큰 기여를 했으며 동맹에 대한 미국의 진심을 보여주었습니다. 한국은 1961년부터 1997년 외환위기까지 연평균 8%대 경제성장을 이어갔고 이후에도 3%대 성장을 이어갔습니다. 이러한 모멘텀에 따라 계속 발전한다면 한국의 경제가 일본 경제를 추월하는 것은 결코 불가능한 것이 아닙니다. 가까운 이웃으로서 한국은 지난 60년 동안 경제도약의 기적을 이뤄냈고 지금도 여전히 강력한 경제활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한국을 과소평가할 이유가 없으며 오히려 한국의 발전은 중국에게 많은 귀감이 될 수 있습니다. 결국 한국은 우리의 강력한 이웃 국가이자 우리가 직면한 많은 문제를 과거에 겪었던 선구자이며 우리의 거울입니다. 상당히 객관적인 기사야. 본인은 반도체 업계에 종사하는 사람으로서 한국에게 진심으로 감사하고 있습니다. 미국, 유럽, 일본, 한국 중에서 철거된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생산 라인과 장비를 중국에 기꺼이 판매하는 유일한 국가는 한국입니다. 춘절 동안 수저우의 한 상장 기업은 한국 SK에서 2002년에 사용하던 관광기를 구입해 성대한 환영식을 가졌는데 회사 주식이 일주일 연속으로 상한가를 쳤습니다. 전반적으로 서구화된 아시아 국가들은 부족함이 없어. 정치와 경제체제라는 틀에서 서구의 선진 경험을 배운 거지. 한국과 일본은 자국의 역사와 문화도 중국보다 잘 보존하고 있어. 한국 여권은 가치가 매우 높고 100개 이상의 국가에서 비자가 면제된다. 고등교육을 받은 많은 한국 국민들은 1980년대 한국 정부의 정상화를 촉진해 군사정권을 해체시켰으며 과학기술, 문화수출, 경제발전을 위한 충분한 인력풀을 제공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근본적인 원인이다.
한국의 과학기술은 중국을 초토화시키고 있으며 대만도 마찬가지다. 선진 제도, 삼권 분립을 통한 상호 견제와 균형. 2018년 한국의 월 최저임금은 9,600위안이고 선전시는 2,280위안이었다. 한국 정부는 전염병 기간 동안 외국에서 일하는 모든 한국인에게 국가지원금을 제공했고 해외에 있는 한국인들의 업무활동은 한국인들끼리만 공유가 됐다. 단결력이 아주 뛰어나고 무섭다. 한국인을 만만히 보지 마라. 전 국민이 군복무를 했고 미국 흑인 폭동 당시에는 지붕 위에 한국인으로 불렸다. 남송이 몽골 제국의 철발굽 아래 멸망했을 때도 고려는 굳세고 단단했다. 한국에 현재 완전한 산업 시스템이 있나? 자동차, 선박, 반도체 등등 거의 모든 산업이 세계 탑 수준에 올랐는데 대단하지 않은가? 특히 문화 수출에서 한국은 미국, 영국, 일본에 이어 세계 4위를 기록하고 있고 일본이 애니메이션과 AV 산업이 발달한 것 외에는 드라마와 영화, 음악, 예능 등은 한국에 뒤처져 있다. 한국의 영화와 대중음악은 확실히 아시아 1위다. 한국의 역대 대통령과 대선을 보라. 정말 혈기가 가득하고 생사를 건 투쟁이다. 교육은 나라의 근본으로 한국과 일본은 그동안 잘해왔고 우리가 배울 만하다. 이 민족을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한국은 선진국이다. 한국은 영화를 정말 잘 만들어. 우물안 개구리들은 이런 것들을 알 리가 없다. 이건 그냥 상식일 뿐인데 이 정도 상식도 없는 사람이 있나. 이건 우리 같은 월 수입이 3천이 아닌 사람들이 신경 쓸 문제가 아니야. 그들의 정치 시스템은 성숙하고 완성돼 있어. 아주 객관적이고 좋은 글이다. 칭찬한다. 아무도 오해하지 않았어. 그냥 멍청한 국내 매체들이 냄새나는 글을 쓸 뿐이야. 한국인들은 자신감 넘치고 단결하는데 중국인들은 이런 점이 너무 부족하다.